지난 한 주간 우리는 매일 새벽마다 부흥이라고 하는 주제를 가지고 집중 새벽 기도를 하였습니다. 이 부흥이라고 하는 주제, 말씀을 준비하면서 어떤 말씀으로 하나님 나아갈까요? 계속해서 생각하고 기도하고 준비를 하는데, 사실 가장 먼저 떠올랐던 구절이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하박국 삼 장 이 절의 말씀이었습니다. 그도 그럴 것이 성경 속에 부흥이라고 하는 정확한 구절이 담겨져 있는 게 이 구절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다시 한번 제가 읽어보면 이렇게 쓰여져 있습니다. 여호와여, 내가 주께 대한 소문을 듣고 놀랐나이다. 여호와여, 주는 주의 일을 이 수년 내에 부흥하게 하옵소서. 이 수년 내에 나타내시옵소서. 진노 중에라도 긍휼을 잊지 마옵소서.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 본문 첫 번째 부분을 보게 되면 지금 하박국 선지자가 주님에 대한 놀라운 소식을 들었다라고 하는 것으로 시작하고 있습니다. 깜짝 놀랄 만한 무슨 소식을 이 하박국 선지자가 들은 게 분명합니다. 그리고 이어지는 하박국의 기도를 보면 주의 일을 이 수년 내에 부흥하게 하옵소서라고 기도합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로부터 들은 그 놀라운 일, 이 일이 속히 이루어지기를 바랍니다. 지금 이런 기도를 하고 있다라고 하는 거죠. 그에 이어서 그 다음에 뭐라고 하느냐? 진노 중에라도 긍휼을 잊지 마옵소서라고 합니다. 하나님께로부터 들은 그 놀라운 소식이 하나님의 진노가 함께하는 것이다 라고 하는 것을 우리는 짐작해 볼 수가 있는 구절입니다. 하박국의 이런 기도, 이런 간절한 부르짖음이 어떠한 상황 가운데에서 이렇게 나오게 되었는가, 이 배경을 우리가 함께 살펴보았으면 좋겠습니다. 이 기도가 과연 어떠한 믿음으로 나온 기도인가, 이것을 우리가 함께 살펴보면서 성경 속 믿음의 거장이 하는 기도, 그 기도를 우리의 기도에 접목하여서 더 우리의 삶의 기도가 깊어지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우선 하박국이 도대체 어떤 소문을 듣게 되었던가, 여기에서부터 시작을 해야 될 것 같은데, 당연히 그 질문에 대한 답을 찾기 위해서는 성경 하박국의 안으로 들어가 보아야 합니다. 하박국 일 장 일 절에 보면 여타 다른 예언서들과 전혀 다른 방식으로 시작을 하고 있는데 이렇게 시작합니다. 선지자 하박국이 묵시로 받은 경고라 라고 하면서 성경이 시작되고 있습니다. 굉장히 짧고 단순한 한 문장으로 되어 있는데, 여러분 나중에 다른 예언서들 일 장 일 장을 한번 보시기를 바랍니다. 일 장 일 절, 이 예언서의 일 장 일 절은 일련의 정형화된 형식이 있습니다. 어떤 식으로 시작하냐면 이 예언이 있게 된 시대적 배경을 먼저 설명을 해주고요. 그 시대적 배경 아래에 선지자 아무개에게 하나님께서 주신 말씀이라, 이렇게 모든 이 예언서는 보통 시작을 합니다. 시대적 배경, 그리고 이 배경 아래에 하나님의 사람 아무개에게 주신 말씀이다 라고 시작을 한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런데 선지자 하박국은 너무나도 간단하게 선지자 하박국이 묵시로 받은 경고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다시 말해서 굉장히 급박하고 긴박한 이야기를 지금 하고 있다라고 생각할 수가 있습니다. 경고다라고 하니까 뭔가 충격적인 이야기를 듣기는 들은 것 같습니다. 이런 긴박한 구조는 바로 다음 구절로 연결되는데 숨 돌릴 틈도 없이 성경을 읽는 우리들을 하박국이 대면하였던 그 하나님 앞으로 우리를 이끌어 가게 됩니다. 그렇게 일 장 이 절에 들어가게 되면 이렇게 쓰여져 있습니다. 여호와여, 하나님을 대면하는 거예요. 여호와여, 내가 부르짖어도 주께서 듣지 아니하시니 어느 때까지리이까? 내가 강포로 말미암아 외쳐도 주께서 구원하지 아니하시나이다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하나님을 배웠고 자신의 가슴 속에 마치 이 피 끓는 것 같은 이러한 호소를 토해내고 있는 하박국의 모습을 보게 됩니다. 굉장한 질문이 그의 삶 안에 있더라라고 하는 거예요. 이 질문을 하나님께 올릴 때에 하나님께서는 이 질문에 대한 응답을 하시고 또 한 번 질문을 하고 하나님께서 응답을 하시는 요 두 번의 질문과 응답의 형식으로 만들어진 성경이 하박국서다라고 여러분들 이해하시면 됩니다. 그런데 이 하박국이 하나님께 드리는 질문이 어떤 질문이냐? 하박국 개인적인 질문이라기보다는 당시에 모든 사람들이 하고 있었던, 하나님께 하고 있었던 질문이고, 어찌 보면 우리가 오늘 아침에도 했을 수 있고 너무나도 자주 하나님께 드리는 질문이더라 라고 하는 거예요. 어떤 질문이냐? 여호와여, 내가 부르짖어도 주께서 듣지 아니하시니 어느 때까지니까? 이 질문을 하고 있었다라고 하는 거죠. 선지자의 호소는 분명한 호소를 하는 겁니다. 하나님, 하나님은 도대체 제가 부르짖는 소리를 듣기는 하십니까? 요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도대체 이렇게 고통 속에 제가 살아가고 있는데 어느 때까지 부르짖어야 들어주실 겁니까? 이렇게 질문하고 있더라라고 하는 거예요. 마음 가운데에 슬픔에 젖어서 탄식에 잠겨서 하나님께 호소하는 이 하박국의 질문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하나님의 법에 어긋나게 살아가고 있는 당시의 세대를 바라보면서 하나님께 하소연하고 있었는데 삼 절에 보면 그 서두에 이렇게 기록합니다. 어찌하여 내게 죄악을 보게 하시며 패역을 눈으로 보게 하시나이까 라고 하는 거예요. 이렇게 고통스럽고 아픈 이유가 이 세상에 만연한 죄악 때문이 아닙니까? 이 세상에 너무나도 패역한 일들이 많이 벌어지고 있지 않습니까? 그런데 하나님께서 이 땅의 문제를 보고 계시기는 하는 겁니까? 보고 계시다면 왜 방관하시고 계십니까? 저는 도무지 이해할 수가 없습니다. 이 기도를 지금 하박국이 하나님께 하고 있었다라고 하는 겁니다. 당시 유다 나라 내부에서 일어나고 있는 수많은 불법들, 패역한 이 불의한 상황들, 이러한 모든 것들을 가지고 하나님께 탄원하고 있는 본문인데, 그러한 하박국의 질문에 우리 하나님께서 응답을 하십니다. 이 응답이 하박국서 일 장 오 절 이하에 드러나고 있는데, 이 오 절 이하에 드러나고 있는 하나님의 응답을 제가 간단하게 요약하면 이런 겁니다. 하나님께서는 반드시 유다 나라 안에 있는 불의를 다스리실 것이다, 심판하실 것이다 라고 하는 이야기와 함께 거기에 더해서 뭐라고 하시냐면, 이 심판을 이끌어낼 도구로 갈대아 사람을 내가 들어서 사용하겠다라고 하십니다. 근데 갈대아 사람이다 라고 하는 것은 당시 바벨론이라고 하는 나라를 뜻하는데, 하나님이 바벨론을 들어 사용하시겠다라는 이야기를 하고 계시는 겁니다. 이러한 하나님의 말씀이 선지자 하박국에게 있어서 굉장한 충격으로 다가왔습니다. 물론 자신의 나라가 지금 심각한 문제에 빠져 있는 것은 맞는데, 그건 사실인데, 그리고 하나님께 이 상황을 좀 바꿔주십시오 라고 요청한 것도 본인의 기도고 그것도 사실인데, 그 모든 것들의 응답으로 바벨론의 침공이 있을 것이다 라고 하는 것은 생각조차 해보지 못했다라고 하는 거죠. 이건 쉽게 말하면 이런 겁니다. 우리가 자주 그런 기도를 하거든요. 하나님, 우리 가정에 구원을 주십시오 라는 기도를 종종 합니다. 하나님, 우리 자녀들, 우리 남편, 우리 아내, 사랑하는 우리 자식들 하나님 앞에 나올 수 있게 해주십시오. 예수님 믿게 해주십시오. 우리가 그렇게 기도를 하는데 하나님께서 그 기도에 대한 응답을 이렇게 하겠다라고 가르쳐 주시는데 뭐라고 하시냐면, 너희 집에 이제 강도를 들게 해주겠다, 이렇게 하나님께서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강도를 들게 해줘서 내가 하나님이다라고 하는 걸 너희 자녀들이, 너희 남편이 깨닫게 해주겠다라고 하나님께서 말씀을 하시는 겁니다. 하나님, 우리 남편 담배 끊게 해주시고 술 끊게 해주세요 하니까 하나님께서 암을 주시는 거예요. 하나님, 이건 아니잖아요. 요 기도를 하박국이 지금 하고 있더라라고 하는 겁니다. 하나님, 어떻게 이게 응답이 될 수 있습니까? 라고 하는 것. 아무리 그래도 이건 아니지 않습니까? 이 기도가 하박국의 두 번째 기도였습니다. 자국의 문제가 아무리 심각하기로서니 타국의 침공을 받게 할 것까지는 아니지 않습니까? 라고 하는 질문. 자기도 나쁘지만 자기보다 더 나쁜 나라를 굳이 들어서 침공할 건 도대체 뭡니까? 라고 하는 하나, 하박국의 질문. 납득이 되지 않은 상황에 대한 질문이었습니다. 하박국이 하나님 앞에 다시 호소를 하는 말씀, 하박국 일 장 십삼 절의 말씀입니다. 주께서는 눈이 정결하심으로 악을 참아보지 못하시며 패역을 참아보지 못하시거늘 어찌하여 거짓된 자들을 방관하시며 악인이 자기보다 의로운 사람을 삼키는데도 잠잠하시나이까 라고 하나님께 외칩니다.
하박국에게 있어서 풀지 못하는 숙제가 있는데 그 숙제는 첫 번째는 악인들이 왜 저렇게 난리를 치는데 방관하고 계십니까? 이게 첫 번째 질문이었고, 두 번째 질문은 악인보다 더 악한 사람을 들어서 치는 게 그게 정당합니까? 라고 하는 질문이었습니다. 이게 뭐냐면 하나님께서 일하시는 게 저는 도무지 마음에 들지 않습니다. 지금 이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원망이고 불평입니다. 하나님께서 도구로 쓰시겠다라고 하는 바벨론, 하나님께서 바벨론이 어떤 나라인지 모르실 리가 없는데 왜 하나님은 그런 나라를 들어서 도구로 쓰시겠다라고 하는 건지 기도를 하면 할수록 하박국 선지자의 궁금증은 해소가 되지 않습니다. 아니, 오히려 더 큰 의문으로 빠져들어가는 상황, 하나님의 일하심을 이제 도무지 가늠하지 못하겠다라고 여겨지는 상황, 그런 상황 가운데에 선지자가 들어가는 것을 우리가 발견할 수가 있는 겁니다. 사실 우리도 그렇습니다. 기도를 하고 또 해도 도무지 우리 삶의 문제는 해결되지 않는 것처럼 보이고, 때때로 그 문제가 더 꼬여져 들어가는 것만 같고, 이게 도대체 하나님께서 일하시는 것이 맞은지 틀린지 헷갈릴 때가 우리의 삶 가운데도 참 많이 있다라고 하는 거죠. 이런 상황 속에서 어떤 사람들은 하나님을 의심하고 원망하다가 심지어는 하나님께로부터 돌아서는 상황, 낙심해버리는 상황도 벌어지곤 합니다. 근데 하박국 선지자는 이러한 상황 속에서 원망으로 끝나지 않았습니다. 의심과 불신이 생기기는 했지만 실망하여 돌아서지 않았더라라고 하는 거예요. 오히려 하박국은 더욱더 하나님의 응답을 기다리고 바라며 요청합니다. 하박국 이 장 일 절에 보면 이렇게 기록합니다. 내가 내 파수하는 곳에 서며 성루에 서리라. 그가 내게 무엇이라 말씀하실는지 기다리고 바라보며 나의 질문에 대하여 어떻게 대답하실는지 보리라 하였더니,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하박국은 자신이 이제 파수꾼이 되어서 파수하는 곳에 서겠다, 성루에 서겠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파수꾼의 사명이다라고 하면 그 성의 가장 높은 곳 성루에 우뚝 서서 적군이 쳐들어오는지 혹은 쳐들어오지 않는지를 늘 바라보는 게 이 파수꾼의 사명이죠. 전쟁이 벌어지고 있는 상황이다라고 하면 자기 나라를 이제 도우러 오는 응원군이 어디만큼 오는지, 지금 오고는 있는지 그것을 또한 이 백성들에게, 왕국에게 전해주는 사명을 갖는 게 이 파수꾼의 삶입니다. 선지자 하박국이 내가 파수꾼으로 서겠다라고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너무나도 힘겹고 가슴 아픈 이 삶을 살아가고 있는 이 백성들을 위하여 내가 부르짖는 그 자리에 끝까지 내가 서겠다라고 하는 이야기와 동시에 이제 내가 그 자리에 서서 하나님의 응답이 어떻게 이루어지는지 분명히 깨닫고 내 백성들에게 이야기해 주겠다라고 하는 이 하박국 선지자의 고백이요 다짐인 것입니다.
이 말씀은 설교를 통하여 하나님의 말씀을 전해야 할 설교자와 같은 저에게도 큰 도전이 되지만 각 가정과 사업장에 일터에 세워진 왕 같은 제사장이신 바로 여러분에게도 큰 도전이 되는 말씀입니다. 우리가 어떠한 상황에서든지 기도의 자리를 지키겠다라고 하는 이 결단, 하나님의 말씀이 있는 자리, 예배의 자리를 사모하며 나를 향하신, 우리 가정을 향하신, 우리 일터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을 내가 꼭 받아내겠다라고 하는 이 모습, 이것이 파수꾼이 망대 위에 오른다라고 하는 것과 똑같은 이야기입니다. 내 삶을 넘어서 우리 가정과 사업장을 향하신 하나님의 응답을 구하며 망대에 올라가겠습니다 라고 하는 이 믿음의 모습, 이 모습이 파수꾼이신 저와 여러분의 모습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하나님은 응답하실 것이다 라고 하는 이 믿음을 가지고 그 망대 위에 서는 것이죠. 우리 하나님은 결코 우리의 기도를 실망시키지 않을 것이다 라고 하는 믿음을 가지고 그 망대 위에 서는 겁니다. 이러한 선지자 하박국의 탄원과 믿음의 결단 앞에 하나님께서는 이제 마침내 두 번째 답변을 시작하시는데, 이게 하박국 이 장 이 절의 말씀입니다. 이 절에 보면 여호와께서 내게 대답하여 이르시되 너는 이 묵시를 기록하여 판에 명백히 새기되 달려가면서도 읽을 수 있게 하라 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이제 말씀을 시작하면서 하박국 선지자에게 한 가지 요청을 하십니다. 무슨 요청을 하시냐면, 이제부터 내가 하는 말 너 똑똑히 기록해라 라고 이야기를 하시는 겁니다. 결코 틀리지 말고 명백하게 기록해라. 이 기록을 모든 사람들이 읽을 수 있도록, 이 기록을 어려움 없이 읽을 수 있도록 네가 똑똑히 기록해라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왜 그러냐면 하박국이 하고 있는 이 질문, 저와 여러분의 질문이잖아요. 우리 모두가 하고 있는 질문이잖아요. 하나님께서는 그것을 너무나도 잘 알고 있기 때문에 시간과 장소를 초월하여 모든 이들이 하고 있는 이 질문, 하나님 언제 일하십니까? 도대체 어떻게 일하실 겁니까? 저는 도무지 이해가 되지 않는데 하나님 도대체 어떻게 지금 일하고 있는 겁니까? 라고 하는 질문에 하나님께서 분명하게 대답하는 겁니다. 더 이상 이런 소모적인 논쟁 하지 말도록 똑똑히 기억해라, 기록해라 라고 하나님께서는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모든 사람이 보고 모든 사람이 알도록 하라. 그렇게 시작되는 하나님의 말씀이 삼 절에 기록됩니다. 이 묵시는 정한 때가 있나니 그 종말이 속히 이르겠고 결코 거짓되지 아니하리라. 비록 더딜지라도 기다리라. 지체되지 않고 반드시 응하리라. 아멘. 지금 이렇게 하나님께서 말씀을 하시는 겁니다.
하나님께서는 자신이 스스로 정한 때가 있다라고 하는 이야기를 하십니다. 하나님의 시간표가 분명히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사람이 원하는 때가 아니고 하나님께서 정하신 때다라고 다시 한번 이야기를 하시는 겁니다. 사람들은 자기의 형편이나 상황에 따라 자기가 원하는 때가 다 있습니다. 그 자기의 때에 하나님의 뜻이 실현되기를 간절히 바라는 거죠. 그래서 자기 마음대로 되지 않을 때에 실망하고 낙담하게 되는 겁니다. 그런데 그때는 오직 하나님의 주권에 달려있다라고 하는 것을 하나님께서는 다시 한번 선지자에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정하신 때가 있다라고 이야기를 한 겁니다. 그리고 그 때가 이르면 역사가 시작될 때인데, 역사가 시작되면 한순간의 지체도 없이 반드시 실현될 것이다 라고 하는 이야기, 이 하나님의 약속은 반드시 성취된다라고 하는 이야기를 하나님께서 선지자에게 이야기하십니다. 이것을 내가 분명히 기억하고 비록 더디게 느껴진다라고 할지라도 믿음을 가지고 너는 기다려라 라고 이야기를 하는 것이죠. 하나님에 대한 절대적인 믿음이 우리에게 있다면, 하나님에 대한 절대적인 믿음이 우리에게 있다면 하나님의 뜻을 기다릴 수 있어야 한다라고 성경은 도전하고 있는 겁니다. 지금까지의 이 모든 말씀을 정리해보면 이런 겁니다. 선지자는 온 땅에 팽배한 죄악을 보면서 하나님께 왜 이 죄악을 그대로 두십니까?를 질문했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는 나에게 계획이 있다라고 말씀을 하시면서 이 땅을 내가 반드시 심판하겠다. 그런데 그 심판의 도구로 바벨론을 사용하겠다라는 이야기를 하시죠. 이 이야기에 선지자는 이해할 수 없습니다. 어떻게 그런 일이 벌어집니까? 라고 말씀을 다시금 재차 질문을 하는데, 그에 대해 하나님께서는 이 땅의 모든 악과 불의를 심판할 때가 있다. 그리고 그때의 모든 것은 분명하게 실현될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시는데, 이 모든 건 어떤 이야기를 담고 있냐면 하나님 왜 침묵하십니까에 대한 정확한 답변입니다. 난 침묵한 적이 없다. 지금 이 순간에도 나는 일하고 있다. 하나님의 역사는 오늘 또 내일 또 현재 진행형이니 너는 두 눈을 똑바로 뜨고 잠잠히 나의 역사를 기다려라 라는 이야기를 지금 하나님께서는 전해주고 있었더라 라고 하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일하고 계신다라고 하는 것이 분명할진대 우리가 지금 당장 진행되고 있는 상황을 바라보면서 이것이 마치 최종적인 결과인 것처럼 호들갑 떨 필요가 하나도 없다라고 하는 거죠.
자주 예를 들지만 한참 공사가 진행되고 있는 현장, 그 현장은 시끄러울 수밖에 없습니다. 그 현장은 위험할 수밖에 없고 때로 어느 구역은 캄캄하고 흉측하게 보이는 부분이 있게 마련입니다. 하지만 모든 평가는 그 모든 건물들이 다 지어지고 난 다음에 할 수 있는 것 아니겠습니까? 그렇기에 하나님께서 주시는 말씀, 우리가 찬양으로도 자주 부르는 하박국서의 핵심 요절이기도 한데 하박국 이 장 사 절의 말씀 이렇게 기록합니다. 보라, 그의 마음은 교만하여 그 속에서 정직하지 못하나 의인은 그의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의인은 믿음으로 살리라. 의인은 하나님께서 일하시고 계시다라고 하는 그 믿음을 분명히 가지고 살아가는 인생은 그 믿음 가지고 살아가리라 라고 이야기를 하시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일하고 계시다라고 하는 것이 선지자에게 있어서 너무나도 분명하게 와 닿은 순간 선지자는 자기가 이제까지 했던 모든 질문을 철회하게 됩니다. 그리고 드디어 삼 장으로 넘어와서 선지자의 찬양의 고백이 시작되는데 오늘 본문의 말씀입니다. 우리 본문의 말씀 삼 장 이 절 다 함께 다시 한번 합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호와여, 내가 주께 대한 소문을 듣고. 아멘. 아무리 지금의 현실이 어둡다라고 해도 하나님께서는 모든 것을 알고 계시고 또 일하고 계시다라고 하는 것을 깨닫게 된 선지자의 모습입니다. 그걸 깨달으니까 기대와 확신에 차서 이제 찬양을 시작하게 됩니다. 이 절의 말씀을 이렇게 보면 하박국이 세 가지의 이야기를 지금 하고 있거든요. 세 가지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그 첫 번째는 뭐냐? 주께 대한 소문을 듣고 놀랐다라는 이야기를 합니다. 놀랐다라고 번역되는 것은 두려워하게 되었습니다 라고 하는 뜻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를 경험하게 되면, 하나님의 말씀에 우리가 부딪히게 되면 이건 단순한 감격을 넘어서서 마치 이 털이 삐쭉삐쭉 선 것 같은 이 경외함, 두려움의 감정이 생기게 되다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께서 역사 속에서 행하셨던 그 모든 것, 이 땅 가운데에서 행하신 그 모든 것들을 다시 한번 돌아보니 하나님, 내가 하나님 두려워하게 되었습니다 라고 하는 고백으로 시작을 하는 겁니다. 하박국서 일 장 오 절에 보면 사실 하나님께서 하박국의 그 첫 번째 질문, 하나님 도대체 지금 나의 기도에 응답하시기는 하십니까? 라고 하는 질문을 처음 했을 때 그 질문에 대한 첫 번째 하나님의 응답이 뭐였냐? 일 장 오 절에 보면 이렇게 기록합니다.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너희는 여러 나라를 보고 또 보고 놀라고 또 놀랄지어다. 너희의 생전에 내가 한 가지 일을 행할 것이라 누가 너희에게 말할지라도 너희가 믿지 아니하리라 라고 시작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처음부터 무슨 이야기를 하면서 시작하셨냐면 너 내가 누군지 모르니? 라는 것으로 시작했다라고 하는 거예요. 세상을 둘러봐, 역사를 봐, 내가 어떻게 일했는지 내가 그냥 적당히 일하고 끝난 것으로 아느냐라는 이야기를 시작하셨다라고 하는 거죠. 내가 행했던 그 모든 일들을 다시 한번 보고 놀라라, 다시 한번 보고 너는 놀라라 라는 이야기를 하고 있었다라고 하는 겁니다. 아무도 내가 하는 말을 감히 믿을 수 없을 만큼 놀라운 일을 내가 이제 행할 것이다 라고 하나님께서는 그 첫머리에 이야기를 하고 있었던 겁니다. 이것을 선지자가 깨닫게 되고 온몸으로 이 사실을 경험하게 되니까 하나님에 대한 경탄, 하나님에 대한 두려움이 이 선지자에게 생겼던 겁니다. 그 놀라운 하나님 앞에 내가 어떤 참담한 이야기를 했었던가 라고 하는 그 두려움이 이 선지자에게 생기더라 라고 하는 거죠. 그리고 난 이후에 두 번째 하나님의 행하심을 분명히 깨닫게 된 선지자는 두 번째로 주의 일을 이 수년 내에 부흥하게 하옵소서라고 간청합니다. 수년 내에 라고 하는 이 말은 원어적인 표현으로 하면 저의 생전에 라고 하는 표현입니다. 그래서 제가 살아있는 동안 하나님의 그 어마어마한 역사를 바라볼 수 있기를 원합니다 라고 하는 겁니다. 하나님의 그 놀라운 회복의 역사, 완전하고도 무결한 그 회복의 역사, 그 부흥이 나의 세대에, 나의 생애에 벌어지기를 원합니다 라고 하나님께 요청하였다라고 하는 겁니다. 다시 말해서 나의 생이 다할 때까지 나는 하나님에 대한 그 믿음을 저버리지 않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역사하실 때까지 나는 기다리고 기다리고 또 기다리겠습니다 라고 하는 이 하박국 선지자의 결단이었던 겁니다. 하나님의 역사하심은 반드시 이루어질 것이라고 하는 믿음이 있기에 할 수 있었던 그 다음의 단계가 바로 이 구절, 주의 일을 이 수년 내에 부흥하게 하옵소서라고 하는 기도입니다. 여러분의 삶 가운데에도 하나님께서 분명한 약속의 말씀을 다 주셨을 줄로 믿습니다. 그 약속의 말씀을 믿음으로 바라보며 주의 일을 나의 생전에 반드시 이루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라고 기도하시는 저와 여러분 되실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진노 중에라도 긍휼을 잊지 마옵소서라고 합니다. 앞서서 우리가 주님의 일하심은 마치 인생의 공사가 펼쳐지는 것과 같다라고 하는 비유를 들었는데요. 우리의 삶에 놀라운 회복이 이루어지는 그 과정이 때때로 힘겨울 수 있습니다. 너무나도 아픈 시간을 지나야 이 회복이 우리에게 펼쳐질 수도 있더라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한 힘겨운 시간을 지나가고 있는 눈물의 나날을 버텨가고 있는 인생들에게 하나님께 간구하고 있는 겁니다. 진노 중에라도 긍휼을 잊지 마옵소서라고 하는 기도입니다. 하나님의 긍휼이, 하나님의 자비와 사랑이 나와 함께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삶의 자리에 자리 잡고 있는 이 무거운 암덩어리와 같은 것이 치유돼야 되는데, 수술돼야 하는데, 항암이 이루어져야 하는데, 이 항암이 이루어지는 시간, 수술이 이루어지는 시간 어찌 고통스럽지 않겠습니까? 그 고통의 시간 버텨낼 힘을 주십시오. 이겨낼 힘을 주십시오 라고 하는 게 이 선지자의 마지막 세 번째 간구였습니다. 구약에 기록된 이 하박국 선지자의 간절한 기도, 이 기도는 신약으로 넘어가 히브리서의 놀라운 신학적 해석과 함께 다시 한번 새롭게 기록되고 있습니다. 히브리서 십 장 삼십육 절에서 삼십구 절의 말씀인데 우리 함께 한 목소리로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너희에게 인내가 필요함은 너희가 하나님의 뜻을 행한 후에 약속하신 것을 받기 위함이라. 잠시 잠깐 후면 오실 이가 오시리니 지체하지 아니하시리라. 나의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또한 뒤로 물러가면 내 마음이 그를 기뻐하지 아니하리라 하셨느니라. 우리는 뒤로 물러가 멸망할 자가 아니요 오직 영혼을 구원함에 이르는 믿음을 가진 자니라. 아멘. 히브리서는 분명히 기록합니다. 나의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뒤로 물러가면 내 마음이 그를 기뻐하지 아니하리라. 이 말은 다시 말해서 하나님을 향한 믿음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다 라고 하면 그 사람은 하나님의 것이다 라고 하는 거예요. 믿음의 사람은 하나님의 것일진데 그 믿음을 가지고 살아가라 라고 하는 거죠. 그 믿음을 혹시라도 흔들거리거나 저버리게 된다면 그는 하나님의 사람이기에 하나님의 마음이 참 많이 아플 것이다 라고 하는 이야기를 담고 있는 구절입니다. 저와 여러분은 하나님의 기대를 한 몸에 받고 있는 사람인 줄로 분명히 믿습니다. 하나님의 기대, 우리를 향하신 하나님의 간절한 부름에 응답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에 대한 믿음이 흔들려 하나님에 대한 기대가 흔들리려 할 때 오늘 본문의 말씀으로 여러분 반드시 돌아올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 하나님께서는 적당히 일하시는 분 아닙니다. 완벽하게 일하시는 분이시고 그 하나님의 완벽하게 일하심은 반드시 성취된다라고 하나님께서는 분명히 우리에게 약속해주고 있습니다. 우리의 삶이 하나님의 일하심 안에 있음을 우리가 분명히 기억하고 그 믿음 품고 주님의 나라를 소망 중에 바라보는 복된 삶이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